아, 그럼 아무튼 오늘은 마크를 합니다. 시고님 가능하신지 여쭤본다면 안 되시는 건가? 나 마이크 끄고 있었구나. 그러니까 안 들리지. 나 진짜 멍청하네. 나 계속 마이크 끄고 나 혼자서 시고님한테 시고님 이거 가능해요? 아니 왜 대답이 없어지지? <laughs> 이랬네 계속. <laughs> 어허, 정신을 어디다 두고 있는 건지. 마크 할 겁니다 오늘. 시고님 가능하시죠? 아니 가능하신가요? 아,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오, 누군가 들어왔어. 아마 시골님이지. 반갑습니다. <laughs> 오자마자 때려요? 아무튼간 저희는 이제 뭔가를 해야 합니다. 원래는 워든 잡는 게 목표인데 워든이 너무 강력한 관계로 저희는 이제 마을을 찾으러 갑시다.
잠시 후.
오, 있다! 마을 있다! 오! 자, 여기 있으면 아무도 모르겠지? 이렇게 있는 거야. 시골과 그 실이라는 녀석은 날 찾지 못할 거야. 누루? <laughs> 내가 앉아있는 이상 찾지 못한다. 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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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이 젠장. 하하하. 저항이다. 데미지를 안 받는다. 데미지를 안 받는다. 데미지를 안 잠깐만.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에바야. 핫 니게롱 따요. 이쪽으로 가면 안 오지를 않어. 어? 에반데? 이렇게 된 이상 최후의 수단을 쓴다. 좋았어. 여기 있으면 아마도 못 오겠지. 오지 않는 이상 이쪽으로 오지 못할 것이야. 아이 젠장. 어지간히 날 괴롭히는군. 빨리 도망가자. 아니 도망을 쳐도 도망이 아니야 이거는. 오케이. 잠깐만. 화해합시다. 오, 잠깐만. 오. 잠깐만, 나 진짜 P1밖에 없어. 아이. 와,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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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하이픽셀도 아니고 이게 뭐 하는 거야? 진짜 에바야, 에바야, 에바야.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난 흙이 없어. 아, 안 돼, 안 돼. 삐. 흑, 나 삐졌어. 이대로 가출할 거야. 좋아, 가자. 라리리 라리리 라라라 라리로 라리로. <gasps> 잠깐만. 어? 어? 괜찮아, 나에게는 방법이 있다. 이럴 줄 알고 내가 준비한 게 있지. 이런 꼼수가 있을 줄 알고. 이런 데까지는 못 오겠지. 내가 한 수 위다. 아, 편하구만. 올라가자. 안돼, 여기 없는데? 공간이 없어. 와.
안돼, 안돼. 됐다. 아이씨, 안돼. 시골님 살려줘. 살려줘. <laughs> 살려달라고.
삐.
아, 진짜. 이번엔 시리 시점으로 바꿨어? 와, 진짜 너무하다. 아, 진짜. 안돼. 진짜 완벽하다. 이제 배웠어. 너무하네 진짜. 뭘 하려고 또 무슨 악행을 저지르려고 또. 와. 아, 잠깐만, 또야? 야, 이건 에바잖아. 중력을 몇 배로 한 거야. 아우, 진짜. 또 한다, 시리야. 너 나가리 한다 또. <laughs> 그만해.
삐.
뭐야, 나 이거 날개 없어졌어? 뭐야, 왜 날개 없지? 뭐야, 날개가 계속 사라지네. 아니 왜? 아, 잠깐만, 나 이거 모르는데. 그러니까 해도 문제네. 못해도 문제고 해도 문제고. 뭐야, 명명으로 막아놨어? 와.
삐.
즐거운 땅굴 생활이나 해야지. 어떤 착한 사람이 나에게 곡괭이를 주겠지? 아무도 곡괭이를 주지. 남은 곡괭이라도 어디야? 아, 잠깐만. 오야, 살았다. 아니, 안 살았네. 잠깐만. 숨을 못 쉬어. 아유.
삐.
최선을 다해 도망을 가면 되겠군. 도망가야 해. 설마 또 TP를 한다든가 TP를 한다든가 TP를 하진 않겠지? 에이, 설마. 아, 진짜. 아, 괜찮아. 이쪽 근처에 좋은 아이템이 있겠지. 빨리 도망가자. 설마 이마가 사람 잡는다는데 진짜구만. 아, 진짜. 아, 뭐야, 이거 아니야? 이건데? 아이, 젠장. 문명호가 말을 안 들어. 좋았어, 이대로 도망. 아이, 진짜. 할 게 없다면서 나를 그렇게 하냐? 진짜? 나 괴롭히면서 할 게 없다 그래? 진짜 서운하다. 아, 진짜. 아, 진짜. 아, 잠깐만, 설마 또. 몰라, 이. 안 돼, 이.